천삼백칠십칠 년 vs 천사백오십오 년. 칠십팔 년의 차이. 세계 역사 교과서는 구텐베르크를 인쇄의 아버지라 부릅니다. 하지만 그보다 칠십팔 년 먼저 한반도에서 금속활자로 책을 찍어냈습니다. 그것도 완벽한 상태로. 오늘은 세계가 모르는 진실, 직지의 충격적인 이야기를 공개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나면 당신은 세계사가 얼마나 불공평한지 알게 될 것입니다. 십사 세기 유럽은 암흑기였습니다. 흑사병이 창궐했고 전쟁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책은 귀했고 대부분 수도원에서 필사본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한 권의 성경을 만드는 데 수년이 걸렸고 가격은 집 한 채 값이었습니다. 지식은 극소수의 특권이었습니다. 평민들은 글을 읽지 못했고 책을 본 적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같은 시기 한반도의 고려는 달랐습니다. 고려는 세계 최고 수준의 인쇄 기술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이미 십일 세기부터 목판 인쇄를 해왔고 팔만 대장경이라는 걸작을 만들어냈습니다. 팔만 장이 넘는 목판에 불경을 새긴 것입니다. 이것만으로도 대단한 기술이었습니다. 그런데 고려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십삼 세기 고려는 한 단계 더 나아갔습니다. 금속활자를 발명한 것입니다. 왜 금속활자였을까요? 목판 인쇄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한 권의 책을 만들려면 모든 페이지를 나무에 새겨야 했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렸고 나무는 닳았습니다. 수정도 불가능했습니다. 금속활자는 혁명이었습니다. 한 글자 한 글자를 금속으로 만들어 놓으면 그것을 조합하여 어떤 글이든 찍어낼 수 있었습니다. 재사용이 가능했고 내구성도 뛰어났습니다. 수정도 쉬웠습니다. 이것은 인쇄기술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발명이었습니다. 고려는 세계 최초로 이 기술을 실용화했습니다. 천삼백칠십칠 년 청주의 흥덕사라는 절에서 한 권의 책이 인쇄되었습니다. 책의 제목은 백운화상초록 불조직지심체요절. 너무 길어서 보통 직지라고 부릅니다. 이 책은 백운화상이라는 고승이 편찬한 불교 경전이었습니다. 부처와 조사들의 가르침 중 핵심만을 모아놓은 책이었습니다. 직지는 금속활자로 인쇄되었습니다. 상하 두 권으로 구성되었고 각 글자는 금속으로 만들어진 활자로 찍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인쇄 품질이었습니다. 육백사십 년이 지난 지금도 글자가 선명합니다. 오자도 거의 없습니다.
이것은 당시 고려의 금속활자 기술이 얼마나 정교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직지의 마지막 페이지에는 중요한 문장이 있습니다. 선광 칠 년 정사 칠월 청주목 흥덕사에서 금속활자로 인쇄하다. 천삼백칠십칠 년 칠월이라는 정확한 날짜와 장소, 그리고 금속활자로 인쇄했다는 사실을 명시한 것입니다. 이것은 결정적 증거였습니다. 직지가 금속활자본이며 천삼백칠십칠 년에 만들어졌다는 것을 증명하는 기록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구텐베르크는? 요하네스 구텐베르크는 독일의 발명가입니다. 그는 천사백오십오 년 금속활자로 사십이 행 성경을 인쇄했습니다. 이것은 유럽 최초의 금속활자 인쇄본이었고 유럽 역사를 바꾸었습니다. 구텐베르크 성경은 인쇄혁명의 시작으로 평가받습니다. 르네상스와 종교개혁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직지는 구텐베르크보다 칠십팔 년 앞섰습니다. 천삼백칠십칠 년과 천사백오십오 년. 거의 팔십 년의 차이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시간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기술 수준의 차이였습니다. 십사 세기에 이미 고려는 금속활자를 실용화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놀라운 사실입니다. 그런데 왜 세계는 직지를 몰랐을까요? 안타깝게도 직지는 오랫동안 잊혀져 있었습니다. 고려가 멸망하고 조선이 들어서면서 직지는 사람들의 기억에서 사라졌습니다. 조선도 금속활자를 사용했지만 직지의 존재는 잊혀졌습니다. 직지는 어디론가 사라졌고 아무도 그것을 찾지 않았습니다. 십구 세기 말 조선은 서구 열강의 침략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천팔백팔십육 년 프랑스 외교관 콜랭 드 플랑시가 조선에 왔습니다. 그는 조선의 문화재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수집가였습니다. 그는 조선의 여러 문화재를 사들였습니다. 그중 하나가 직지였습니다. 콜랭 드 플랑시가 어디서 직지를 구했는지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어느 사찰이나 골동품 상점에서 샀을 것입니다. 당시 조선 사람들은 직지의 가치를 몰랐습니다. 그냥 오래된 불교책으로만 생각했습니다. 콜랭 드 플랑시는 직지를 프랑스로 가져갔습니다. 직지는 조국을 떠나 유럽으로 건너갔습니다. 프랑스에서도 직지는 주목받지 못했습니다. 파리 국립도서관에 보관되었지만 특별한 대접을 받지 못했습니다. 한문으로 쓰인 불교 경전. 유럽 사람들에게는 큰 관심사가 아니었습니다. 직지는 수십 년 동안 도서관 서고에 조용히 잠들어 있었습니다. 아무도 그것이 세계 최초의 금속 활자본이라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이십 세기가 되어도 상황은 비슷했습니다. 두 차례 세계대전이 지나갔지만 직지는 여전히 무명이었습니다. 한국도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을 겪으며 직지를 돌아볼 여유가 없었습니다. 직지의 존재는 거의 잊혀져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전환점이 왔습니다. 프랑스 파리에서 책의 해 기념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세계 각국의 귀중한 책들이 전시되었습니다. 파리 국립도서관도 소장품을 전시했는데 그 중에 직지가 있었습니다. 전시 목록에는 한국의 고서 십오 세기 추정이라고만 적혀 있었습니다. 이 전시회를 방문한 한국인 학자가 있었습니다. 박병선 박사였습니다. 그녀는 프랑스에서 한국 고문헌을 연구하던 학자였습니다. 박병선은 전시된 책들을 살펴보다가 직지를 발견했습니다. 그녀는 직지를 자세히 조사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의 기록을 발견했습니다. 천삼백칠십칠 년 금속활자로 인쇄. 박병선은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구텐베르크보다 칠십팔 년 앞선 금속활자본이었습니다. 세계 최초였습니다. 그녀는 흥분했습니다. 이것은 엄청난 발견이었습니다. 박병선은 즉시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한국 학계가 놀랐고 프랑스 학계도 놀랐습니다. 세계 인쇄사를 다시 써야 하는 발견이었습니다. 하지만 검증이 필요했습니다. 정말로 천삼백칠십칠 년에 만들어진 것인가? 정말로 금속활자로 인쇄된 것인가? 과학적 분석이 시작되었습니다. 종이의 연대를 측정했고 인쇄 방식을 분석했습니다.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직지는 확실히 천삼백칠십칠 년에 금속활자로 인쇄된 책이었습니다. 이 소식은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서양 학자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구텐베르크가 최초라고 믿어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증거는 명확했습니다. 직지가 칠십팔 년 앞섰습니다. 세계 인쇄사 교과서가 수정되기 시작했습니다. 세계 최초의 금속활자본은 한국의 직지 심체요절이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직지의 상권이 없어진 것입니다. 직지는 원래 상하 두 권이었는데 프랑스에 있는 것은 합권뿐이었습니다. 상권은 어디로 갔을까요? 아무도 모릅니다. 콜랭 드 플랑시가 상권도 함께 구했는지 아니면 처음부터 합권만 샀는지 알 수 없습니다. 상권은 실종되었고 지금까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합권만으로도 직지의 가치는 충분했습니다. 이천일 년 유네스코는 직지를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했습니다.
유네스코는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직지는 현존하는 세계 최고의 금속 활자본이다. 인류 인쇄 문화의 발전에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 이것은 공식적인 인정이었습니다. 직지의 재발견은 한국에 큰 자부심을 주었습니다. 한국이 세계 인쇄 역사의 선두에 있었다는 것이 증명된 것입니다. 구텐베르크만 배우던 세계사 교과서에 이제 직지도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아직도 많은 서양 교과서가 구텐베르크만 강조하지만 점차 변화하고 있습니다. 직지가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째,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라는 것입니다. 유럽이 세계를 지배하면서 유럽 중심의 역사가 쓰였습니다. 구텐베르크는 유명해졌지만 직지는 잊혀졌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결국 드러납니다. 직지의 재발견은 역사를 바로잡는 과정이었습니다. 둘째, 기술의 전파는 복잡하다는 것입니다. 고려가 금속활자를 먼저 발명했지만 그것이 유럽으로 전파되지 않았습니다. 구텐베르크는 독자적으로 금속활자를 발명했고 유럽 전역으로 퍼뜨렸습니다. 먼저 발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보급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셋째, 문화재 보존의 중요성입니다. 직지가 한국에 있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임진왜란, 병자호란, 일제강점기, 한국전쟁을 거치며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아이러니하게도 직지가 프랑스에 있었기에 보존될 수 있었습니다. 물론 한국으로 반환되어야 하지만 지금까지 프랑스는 반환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직지의 반환 문제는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한국 정부는 수십 년간 프랑스에 직지의 반환을 요구해왔습니다. 하지만 프랑스는 거부합니다. 그들의 논리는 콜랭 드 플랑시가 합법적으로 구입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반박합니다. 당시 조선은 혼란기였고 제대로 된 거래가 아니었다고. 이 논쟁은 단순히 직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 약탈 문화재 반환이 큰 이슈입니다. 대형 박물관의 파르테논 조각, 루브르의 이집트 유물들. 이 모든 것들이 원래 주인에게 돌아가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직지도 그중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현재 직지는 여전히 프랑스 국립도서관에 있습니다. 한국인들은 특별한 허가를 받아야만 볼 수 있습니다. 자국의 보물을 외국에서 그것도 허가를 받아보는 것은 슬픈 일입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국제 여론이 문화재 반환 쪽으로 기울고 있기 때문입니다. 직지를 기념하기 위해 청주에는 고인쇄 박물관이 세워졌습니다. 이곳에서는 직지의 복제본과 금속활자 인쇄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매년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방문합니다. 학생들은 직지에 대해 배우고 한국의 인쇄 기술이 얼마나 앞서 있었는지 자랑스러워합니다. 직지는 단순히 오래된 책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국의 기술력과 문화 수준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십사 세기에 이미 금속 활자를 만들고 그것으로 책을 인쇄했다는 것은 놀라운 성취입니다. 유럽이 아직 암흑기에 있을 때 한국은 이미 인쇄혁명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디지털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종이책조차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직지의 의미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그것은 지식의 보급, 정보의 민주화라는 인쇄술의 본질을 담고 있습니다. 직지가 추구했던 가치는 인터넷과 디지털 시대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